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이십칠 장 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 지기가 됨이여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로다. 나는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나니 찔레와 가시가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밟고 모아 불사르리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며 나와 화친할 것이니라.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이 그 결실로 지면을 채우리로다. 주께서 그 백성을 치셨던들 그 백성을 친 자들을 치심과 같았겠으며 백성이 죽임을 당하였던들 백성을 죽인 자가 죽임을 당함과 같았겠느냐. 주께서 백성을 적당하게 견책하사 쫓아내실 때에 동풍 부는 날에 폭풍으로 그들을 옮기셨느니라. 야곱의 불의가 속함을 얻으며 그의 죄 없이함을 받을 결과는 이로 말미암나니 곧 그가 제단의 모든 돌을 부서진 횃돌 같게 하며 아세라와 태양상이 다시 서지 못하게 함에 있는 것이라. 대저 견고한 성읍은 적막하고 거처가 황무하며 버림받아 광야와 같은즉 송아지가 거기에서 먹고 거기에 누우며 그 나뭇가지를 먹어 없이 하리라. 가지가 마르면 꺾이나니 여인들이 와서 그것을 불사를 것이라. 백성이 지각이 없으므로 그들을 지으신 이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며 그들을 조성하신 이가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리라. 너희 이스라엘 자손들아, 그날에 여호와께서 창이라는 하수에서부터 애굽 시내까지 과실을 떠는 것 같이 너희를 하나하나 모으시리라. 그날에 큰 나팔을 불리니 앗수르 땅에서 멸망하는 자들과 애굽 땅으로 쫓겨난 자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산에서 여호와께 예배하리라. 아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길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이사야 이십사 장부터 이십칠 장은 현세에 대한 심판과 구원의 목소리가 강하게 나오면서 동시에 기쁨과 소망이 충만한 종말론적 구원 예언의 청사진이 제시됩니다. 그래서 이십사 장부터 이십칠 장은 대제국 앗수르는 물론 악의 세력의 철저한 패망과 함께 지난날의 불순종과 배교로 인해 앗수르의 압제에 시달리던 이스라엘이 이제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다시 일어서게 될 것이라는 희망찬 모습이 그려집니다. 그리고 그들이 드리는 감사의 노래와 신뢰의 기도가 하나님께 올려지게 될 것을 선포하십니다.
오늘 이십칠 장은 그 내용을 마무리 짓는 말씀으로 일 절의 그날은 당시 대제국인 앗수르의 심판과 더불어 강하고 악한 권세의 최종 심판이 행해지는 최후의 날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악한 세력을 향한 심판이 행해졌으니 오늘 본문 이 절의 그날은 황폐해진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되고 온전히 구원받게 되는 날이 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그날에 이스라엘의 구원과 회복에 대한 포도원의 새 노래가 울려 퍼지게 될 것을 선포하십니다. 이사야 오 장에서 하나님이 부르신 포도원의 슬픈 노래 애가를 기억하시나요? 농부이신 하나님은 포도원으로 비유된 이스라엘이 의로움과 신실함의 극상품 포도 열매 맺기를 바라며 온갖 정성과 극진한 사랑을 쏟아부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포악과 불의의 들포도 열매를 맺었고 이러한 이스라엘을 향해 하나님이 부르신 심판의 노래가 오 장입니다. 그러나 이와는 대조적으로 이십칠 장은 하나님이 지으신 포도원의 새 노래로 장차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로 운명이 백팔십 도 바뀌게 될 이스라엘이 부르게 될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환희의 찬가입니다. 이 노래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까요? 이 절부터 육 절에는 마음을 다해 밤낮으로 포도원을 가꾸시는 포도원 지기이신 하나님과 다시는 하나님을 놓지 않으려고 애쓰는 포도원 이스라엘의 화목한 모습, 그리고 더 이상 들포도 열매가 아니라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어 땅 위에 가득하게 될 것이라는 이스라엘을 향한 예언이 언급됩니다. 비록 지금의 유다는 앗수르의 압제에 신음하는 약소 국가이지만 하나님이 그려가시는 큰 그림에서 결코 지워버릴 수 없는 중심이 되는 나라, 이 민족을 통해 온 세상에 그 열매와 복을 나누는 주인공 나라가 될 것이라는 약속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구 절에서는 하나님 앞에 불순종과 배교를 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징계로 하나님의 심판의 막대기 앗수르를 비롯한 강대국들의 틈바구니에서 많은 전쟁을 겪으며 침략과 약탈을 당하고 추방당할 것을 써내려 가십니다. 그러나 불순종과 배교의 아이콘이었던 택한 백성 이스라엘이 이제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그 모든 죄를 회개하고 자신들의 발목을 잡고 있던 우상숭배의 굴레를 벗어날 것이다. 그리고 심판으로 인해 곳곳에 흩어지고 추방당한 이스라엘이 다 돌아와서 마침내 시온에서 예배하게 될 것이라는 가슴 벅찬 희망의 소리도 들어 있습니다. 회복된 이스라엘이 영원히 부를 노래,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포도원의 새 노래, 그 하이라이트를 다시 볼까요? 십이 절 십삼 절이지요. 너희 이스라엘 자손들아, 그날에 여호와께서 창이라는 하수에서부터 애굽 시내까지 과실을 떠는 것 같이 너희를 하나하나 모으시리라. 그날에 큰 나팔을 불리니 앗수르 땅에서 멸망하는 자들과 애굽 땅으로 쫓겨난 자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산에서 여호와께 예배하리라. 그렇다면 이스라엘로 하여금 부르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지으신 포도원의 새 노래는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까? 먼저 택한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징계는 죄의 정화와 용서를 위한 일시적 방편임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은 택한 백성 이스라엘에게 죄악에서 돌이킬 수 있는 많은 기회를 주셨지만 그들은 끝내 불순종과 배교의 죄악에서 돌이키질 않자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을 향해 심판의 막대기를 드십니다. 죄를 추호도 용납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철저히 징계하십니다. 마치 그토록 간절히 당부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삐뚤어지면서 점점 더 그릇된 길로 나아가는 자식을 향해 회초리를 드는 아비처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징계는 죽으라고 때리는 매가 아니고 빨리 돌이키라고, 이제는 돌아와서 아버지의 품에 안기라고 눈물로 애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의 회초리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역경이 찾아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무조건 하나님께 불평하며 원망하는 대신 우리의 삶을 깊이 돌아보는 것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물론 의롭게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찾아오는 환난과 핍박도 있지만 저의 경우 저의 불순종과 불의의 삶이 그 원인일 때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려움이 찾아오면 즉시 천부여 의지 없어 손들고 나아가 저의 생각과 삶을 면밀히 살펴봅니다. 하나님보다 사랑했던 것, 하나님 대신 사랑하고 의지했던 것은 없었는지, 거짓과 불의는 없었는지 깊이 깊이 돌아봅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 그 고난과 역경이 저의 삶과 사역 그리고 가족들을 정결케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임을 깨닫게 되면서 그 고난도 그 역경도 감사가 됨을 고백하게 됩니다. 지금 당면한 어려움으로 신음하며 혹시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 즉시 천부여 의지 없어 손들고 주께로 나아가 지금의 환난을 통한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과 그 뜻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포도원의 새 노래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또 하나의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십 절 십일 절이죠. 악하고 강한 권세의 상징인 대제국 앗수르는 택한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였지만 그들은 자신들의 완악함과 교만함에 대해 끝까지 전혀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결국 파멸의 심판이 행해지고 그 결과 참담함에 놓이게 될 악하고 강한 권세들의 최후 모습을 적어가십니다. 그러나 이렇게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멸망 심판받아 마땅한 악한 권세들 앗수르조차도 하나님이 지으시고 하나님이 조성하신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하나님이 쓰신 가사에 가슴이 저며옵니다. 독생자를 죽음의 자리로 내어주시기까지 이 죄인들을, 이 악인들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다함이 없는 사랑이 절절히 느껴집니다. 그런데 그들이 지각이 없으므로 자신들을 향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철저히 외면합니다. 그래서 종국에는 하나님도 하나님이 지으시고 조성하신 그들을 더 이상 불쌍히 여기지도 않고 은혜를 베풀지도 않겠다 하시니 강하고 악한 세력, 악인을 향한 하나님의 애증이 우리에게 고스란히 전해져 옵니다. 십일 절이지요. 가지가 마르면 꺾이나니 여인들이 와서 그것을 불사를 것이라. 백성이 지각이 없으므로 그들을 지으신 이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며 그들을 조성하신 이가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리라. 최후의 그날까지 이 세상은 의인과 악인이 공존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없다 부인하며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심에 대해 불신했던 죄인, 악한 존재, 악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받아 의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거짓과 포악과 불의의 들포도 열매를 맺으며 오만하고 교만한 악인의 길을 걸어가므로 하나님으로 하여금 또다시 징계의 회초리를 들으시게 한다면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바라보시고 이사야 오 장에 슬픈 포도원의 노래를 부르실 것입니다. 그러나 더 이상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애가를 부르시지 않도록 의인이 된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따른 합당한 생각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온전한 삶, 의로움과 신실함의 극상품 포도 열매를 맺는 의인의 길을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시고 조성하셨지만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아직도 돌이키질 못한 채 강하고 악한 권세를 휘두르며 악인의 길을 가고 있는 자들이 듣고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지어주신 포도원의 새 노래를 더욱더 크게 부르며 의인의 길을 담대하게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